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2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꿈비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꿈비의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청약일은 1월 31일 화요일부터 2월 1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2월 9일 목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4,000원에서 4,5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넘은 5,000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꿈비는 2월 공모주 총정리 영상에서 미리 공부했듯이 유아가구 전문기업입니다. 그럼 복습해 보겠습니다. 주요 제품을 보시면 꿈비는 유아가구를 중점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그 외 스킨케어, 리빙케어, 반려동물 용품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출산율은 2021년 기준 역대 최저치입니다. 출산율이 낮아질수록 유아 가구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 텐데 이에 대해 꿈비가 어떻게 헤쳐나갈지 궁금하네요. 다음 꿈비의 매출을 보시면 해가 갈수록 매출과 영업이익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모 분석 들어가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꽁돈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공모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1547대 1이 나왔습니다. 2월 공모주 정리 영상에서도 꿈비는 괜찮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수요 예측이 좋게 나와주었네요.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공모가 상단인 4,500원 이상이 99.7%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5,000원 이상이 거의 90%에 육박하는데요. 기관들이 꿈비를 좋게 보고 있네요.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12.24%가 나왔습니다. 근래 들어 의무보유확약이 10%가 넘어가는 공모주가 잘 없었는데 12.24%가 나와주었네요. 의무보유확약은 기관들이 의무적으로 보유할 기간을 약속하는 건데 말 그대로 주식이 가치가 있고 더 오를 판단이 있다면 확약을 길게 잡겠죠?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꿈비의 주당 평가가액은 5,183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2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이제 변수입니다. 대한민국 출산율이 역대 최저이나 그 이외의 지표들은 괜찮아 보입니다. 따라서 균등은 할만하다고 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꿈비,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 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은 좋음, 의무보유확약은 보통에서 나쁨, 매출 실적은 좋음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20주로 5만원이 필요합니다. 저 꽁돈은 꿈비 청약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꽁돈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